안녕하세요. 어떤 계절이든 간절기에는 일교차가 커서 옷 입기가 애매한데 오늘은 봄과 여름 간절기 자켓 코디법 소개할게요. 저는 숏 자켓을 자주 코디하는데요. 크림 숏 자켓을 먼저 진청 데님 바지와 중청 데님 셔츠를 in으로 코디했어요. 출근 룩으로도 괜찮고 신발만 편안한 로프나 슬립온으로 바꿔 신으면 가까운 나들이 룩으로도 괜찮겠죠? 오른쪽은 동일한 자켓을 블랙 데님과 블랙 셔츠를 in으로 코디했는데 역시 출근 룩으로 적당해서 저도 자주 착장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트위드 자켓과의 코디인데요. 왼쪽은 민트 컬러의 중간 정도 길이의 트위드 자켓을 아이보리 면 팬츠와 블랙 티셔츠 위에 코디했는데 화사하죠. 민트 컬러가 주는 봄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Black and white flat shoes도 너무 잘 어울리죠. 오른쪽은 핑크 트위드 숏 자켓을 중청 데님 팬츠, 화이트 셔츠와 코디했는데 화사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이번에도 트위드 자켓인데요. 왼쪽은 light blue 숏 자켓을 화이트 팬츠, 스트라이프 티셔츠, white and black 메리제인 shoes와 코디해 편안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자켓만 벗으면 여름 패션이죠. 오른쪽은 light green 트위드 숏 자켓인데 wide long 팬츠와 화이트 티셔츠 위에 코디해 wide 팬츠 위엔 숏 자켓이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저도 트위드 자켓을 코디했는데요. 왼쪽은 아이보리 바탕의 브라운 체크 자켓으로 중간 기장이라 스커트나 정장 팬츠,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는 자켓이에요. 여기서는 아이보리 스커트와 앵클 부츠에 코디해봤어요. 오른쪽은 옐로우 트위드 자켓인데 브라운 롱 스커트와 코디했어요. 두 코디 모두 출근 룩이기도 한데 트위드 자켓은 분위기를 살려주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브라운 자켓을 아이보리 이너 위에 코디했는데 분위기가 너무 편안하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 스타일링이기도 한데요. 왼쪽은 아이보리 팬츠와 셔츠 위에 브라운 롱 자켓을 코디해 활동적인 모습이라면 오른쪽은 크림 컬러의 플리츠 스커트와 아이보리 블라우스 위에 중간 기장의 브라운 자켓을 코디해 우아하면서도 여성스러워 보이죠. 왼쪽은 화이트 자켓과 베이지 팬츠, 민트 블라우스를 코디했는데 전체적으로 화사하면서 컬러 스타일링이 너무 멋지죠. 개인적으로 블라우스를 in으로 코디할 때는 벨트를 착용하지 않는 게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오른쪽은 네이비 자켓을 화이트 팬츠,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와 코디했는데 셔츠 위에는 벨트를 하는 게 오히려 더 잘 어울리죠. 블라우스와 셔츠 코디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아주 오래된 오렌지 레드 자켓을 가지고 있는데요. 봄과 가을 모두 코디하는 아이템이에요. 왼쪽은 이너를 all black으로 입고 오렌지 레드 자켓을 코디했는데 오렌지 컬러가 봄의 분위기를 살려주었죠. 오른쪽은 아이보리 롱 원피스 위에 레드 자켓과 오렌지 토트백, 아이보리 앵클 부츠를 코디했는데 화사한 봄 분위기가 나죠. 낮에는 자켓을 탈의해도 괜찮겠죠? 이번에는 롱 기장의 자켓을 원피스와 코디한 모습이에요. 왼쪽은 라임 컬러의 원피스에 브라운 자켓을 코디하고 브라운 부츠와 브라운 크로스백을 코디했는데 원피스 컬러가 봄옷으로도 충분하지만 자켓만 탈의하면 여름 패션으로도 너무 멋지겠죠? 오른쪽은 베이지 원피스 위에 블랙 자켓을 코디하고 블랙 부츠를 신었는데 어떤 자리에도 어울리는 스타일링이죠. 이번에는 블랙 롱 자켓을 라임 팬츠와 화이트 티셔츠 위에 코디했는데 비비드한 팬츠의 강한 느낌을 블랙 자켓으로 살짝 눌러주면서 과하지 않은 패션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아주 비비드한 컬러는 차분한 컬러와 매치하게 되면 과한 느낌을 줄일 수 있죠. 오른쪽은 귀여운 옐로우 자켓인데 블랙에 도트 프린트 패턴이 있는 팬츠와 코디에 화사하면서도 귀여운 스타일링인 것 같아요. 왼쪽은 크림 숏 자켓을 블랙 팬츠와 블랙 셔츠를 이너로 코디해봤어요. 크림 컬러는 블랙과 굉장히 고급스럽게 매치가 되는데 하객 룩 편에서도 소개한 스타일링으로 롱 스카프를 코디해 출근 룩으로도 괜찮겠죠? 오른쪽은 중간 정도 기장의 크림 컬러 자켓인데 브라운 롱 스커트와 코디하고 벨트로 허리 라인을 잡아주었어요. 이번에는 분위기 있는 정장 연출로 왼쪽은 아이보리 정장 셋업 스타일인데요. 아이보리 정장에 화이트 핸드백과 신발까지 화이트 스니커즈를 신어서 전체적으로 도화지 같은 느낌인데 컬러풀한 롱 스카프를 매치해 아주 세련되고 분위기가 있죠. 오른쪽의 화이트 자켓은 어떤 컬러에도 어울리지만 브라운 팬츠와 코디해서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정장 느낌을 연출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핑크 자켓과의 코디인데요. 제가 봄 영상을 만들며 영상마다 핑크 컬러 스타일링을 소개했는데 핑크는 봄의 컬러이니까요. 왼쪽은 핑크 숏 자켓을 그레이 팬츠와 코디해 아주 고급스러우면서도 화사한 분위기가 연출되었죠. 오른쪽은 핑크 트위드 자켓과 핑크 와이드 팬츠를 코디했는데 하객 룩이나 상견례 룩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저는 왼쪽은 그린 트위드 숏 자켓을 브라운 티셔츠와 와이드 팬츠에 코디했는데 shoes와 shoulder bag도 브라운으로 코디해 전체적으로 브라운 위에 그린 컬러를 포인트 styling한 셈이죠. 오른쪽은 아이보리 숏 자켓을 카키 블라우스와 팬츠 위에 코디하고 카키 펌프스를 신어 전체적으로 차분한 카키 위에 아이보리 자켓을 코디해 분위기를 조금 밝게 만들어 주었어요. 왼쪽은 그린 자켓을 그레이 와이드 팬츠와 블랙 티셔츠 위에 코디하고 petit 스카프를 연출해 캐주얼하거나 정장을 입어야 하는 자리 어디든 어울리는 코디라고 할 수 있죠. 오른쪽은 그린 수트 setup인데요. 소재가 레드 소재인 게 특이하죠. 채도가 낮은 그린에 초코 브라운 로퍼와 shoulder bag의 스트랩과의 조화가 너무 멋지고 블루 inner와의 매치도 너무 세련되어 보이죠. 이번에는 바이어스 자켓의 코디인데요. 아주 깔끔하고 완전한 정장 setup 스타일로 출근 look이나 하객 look 등 정중한 자리에 적당하겠죠. 왼쪽은 화이트 바이어스 처리가 된 네이비 자켓을 화이트 팬츠와 코디했는데 이 두 컬러의 조합은 단정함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오른쪽은 네이비 바이어스 처리가 된 화이트 수트 setup인데 flat한 화이트 로퍼와 매치해 캐주얼한 느낌도 나죠. 저는 아이보리에 네이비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자켓을 코디해봤어요. 왼쪽은 inner로 화이트 티셔츠를 입고 블루 와이드 팬츠에 블루 라인이 들어간 아이보리 샌들, shoulder bag을 매치해 아이보리와 블루의 컬러 styling이 되었죠. 오른쪽은 all black inner 위에 스트라이프 자켓을 코디했는데 컬러가 너무 차분해 hot pink shoulder bag으로 포인트 컬러 styling을 해봤어요. 마지막으로 블랙 자켓과 데님과의 코디인데 젊어 보이고 스타일리시한 코디라고 할 수 있죠. 왼쪽은 7부 기장의 중청 데님과 화이트 셔츠 위에 조금 핏되는 블랙 더블 자켓을 코디하고 스니커즈를 신었는데 그냥 편안하게 입고 나온 듯한데 멋스러운 것 같죠. 오른쪽은 약간 wide한 중청 데님에 레드 가디건을 inner로 입고 블랙 숏 자켓을 코디했는데 레드가 포인트 컬러가 되어 세련되어 보이네요. 자, 오늘 코디 어땠나요? 여러분들도 간절기에 자켓으로 멋스럽게 코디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책 한 페이지 나눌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